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이천십 년 이전 생보 가입 이 년 후 자살하였다면 재해사망 특약에 자살면책 제한 규정이 명시되어 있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오 나 오팔팔육구 이천십오 가단 오공삼육오일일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인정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이천일 년경 종신보험계약과 재해사망 특약을 함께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십이 년이 지난 시점인 주거지인 안산시 상록구 디 백일 호에서 자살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가. 재해사망 특약의 단서인 면책제한 규정이 무의미한 규정이거나 오표시 무해의 원칙 또는 예문 해석의 법리에 의하여 무효인지 여부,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 기준으로 자살 면책 제한 규정을 살펴보면 면책 제한 규정에 적시된 정신질환 자살이나 이 년 경과 자살은 특별히 상호간 합의하여 보험사고에 포함시키겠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고, 정신질환 자살과 나란히 규정된 이 년 경과 자살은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고 해석한다면 이것은 논리적으로 모순입니다. 약관규제법 입법 취지에 따르면 자살면책 제한 조항을 무의미하거나 잘못된 표시, 즉 오표시 또는 예문에 불과한다고 함부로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더욱이 약관의 작성자인 원고가 면밀히 검토하지 않은 채 실수로 이를 약관에 편입시켰다고 하더라도 그로 인한 불이익은 계약자 등에게 부담시키지 않고 그 작성자인 원고에게 귀속하도록 하는 것이 작성자 불이익 원칙이나 약관규제법 입법 취지에 부합합니다. 따라서 면책 제한 규정은 무의미한 규정이거나 오표시 무해의 원칙 또는 예문 해석의 법리에 의하여 무효라는 원고의 주장을 기각합니다.
쟁점나 재해사망 특약의 면책제한 규정 단서가 상법 제육백오십구 조에 반하여 무효이거나 민법 제백삼 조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하여 무효인지 여부. 상법 제육백오십구 조 제일 항은 피보험자의 고의로 인하여 보험사고가 발생할 때는 보험자는 면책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고, 그러나 면책 제한 규정을 둔 취지는 보험가입일로부터 이 년이 지난 시점에는 고의적인 자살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낮아진다는 점을 착안하여 정한 것으로서 자살 그 자체가 범죄가 아닌 이상 민법 제백삼 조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명시적인 상법 제육백오십구 조 제일 항의 고의사고 면책선언과 달리 사적 자치의 원칙상 유효하다고 할 것입니다. 쟁점 다. 재해사망 특약의 면책제한 규정이 약관규제법 제육 조에 반하여 무효인지 여부. 약관규제법은 불공정한 내용의 약관을 규제하고 소비자를 보호하는 취지로 법률이 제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상호 약정에 따른 가입 이 년 후 자살로 인하여 어느 보험 수익자가 재해사망보험금을 수령하게 되어 다른 보험계약자 등이 간접적으로 보험료 상승이라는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사정만으로 상호 간 체결된 보험계약의 내용이 불공정하다고 볼 수 없는 점을 고려하면 면책 제한 규정이 공정성을 잃은 약관으로서 약관규제법에 따라 무효가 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원고는 피고들에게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